맛이 없어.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뭐?
뭘 할까요?
탐사 준비 완료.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그냥 축하의 말을 전하려고. 이 비참한 공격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이.
야, 큰일 났다. 선술집 재미가 없다 이제. 아, 빨리 새 패치가 와야 되는데. 아니, 할 거 다 했어. 도파민은 둘째치고 그냥 할 게 다 했어. 더 이상 뭐 새로 나올 게 없어. 할 걸 다 했어.
영상은 끝났다.
공부가 없네. 아니, 그래가지고 나 요새 선술집 몇 판만 하고 다른 게임 하려고 문명을 켰더니 문명은 야만 인터넷에서 렉 걸려가지고 게임이 안 넘어가고 꺼지고 있고, 어제 첨탑은 올라가려고 했는데 첨탑이 나의 바지 끄댕이를 부여잡고 올라가지 마 이렇게 막고 있고, 스텔라리스는 키자마자 바로 현타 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됨? 안녕하세요. 문명 6? 문명 6 할 바에 7 기다린다. 아, 근데 문명 7 출시일에 컴을 그때 못 맞출 것 같은데. 그래픽카드 5070대가 이제 5070이 2월 20일? 그때 나온다고 돼 있더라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알겠어.
나는 어둠의
업그레이드 완료.
문명 7? 아, 사실 문명 7 할 겸 컴퓨터도 오래됐으니까 문명 나오니까 그것도 뭐 그래픽카드 적어도 2070은 돼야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컴퓨터도 오래 썼겠다. 아, 이제 슬슬 바꿔야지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타이밍이 살짝 어긋났어. 그럼 문명 7 단물 다 빠지고 나서 컴퓨터 바꾸고 문명 7을 늦게 들어가는 대참사가 있다. 지금 큰일 났다. 아, 뭐 재밌는 게임 없나. 스텔라리스 진짜 그거는 이제 팝이 빅토처럼 바뀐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할 것 같고, 올해 5월이라 그러니까 뭐 유튜브 보니까 문명 5 해본 사람은 해라 이런 말도 있기도 하고, 그래도 일단 똥인지 된장인지 맛봐야 아니까. 바로 적어냈네?
업그레이드 완료.
애매. 오, 애들 살에 빠르다. 어찌됐건 저는 스트리머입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게임을 해야 돼요. 이제 선술집만으로는 한계가 왔어. 엔드리스 레전드는 나쁘진 않았는데 나중에 그냥 약간 기계적으로 했지. 아니, 선술집은 이제 패치하면은 진짜 또 하겠지. 근데 아직 패치가 없으니까 거의 2달 다 돼가잖아. 뭐 저번이랑 또 비슷하죠? 2달 동안 패치 없다가 되고 나서 다시 하는 거. 야, 2달 동안 물고 빨고 그냥 아주 그냥 쏙쏙 다시 한번 헹구고 그냥 씹던 것 다시 씹는 듯이 계속 먹었어. 얘 진짜 할 거 없어. 오죽하면 스투코프 그것도 했겠냐. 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할 거 너무 없어. 아니, 뮤트하면 안 되겠네. 실패했네. 이런 젠장.
여기는 사이클론. 탐사 준비 완료.
아, 할 거 그랬나? 3D? 3D는 3D? 저 3D 울렁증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다중도 이게 야, 영웅 존망 게임인데 3D까지 간다?
이걸 지네. 빨리빨리. 오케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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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살성. 아니면은 진짜 POE 그거라도 해? 아직 나 스탠다드 열심히 파밍하고 있긴 한데 오늘도 4딥 벌었습니다. 4딥 페이지 열심히 죽고 있어. 아 근데 할 때마다 개빡치는 게 죽으면은 의욕이 떨어져. 아씨, 의식이랑 균열 있는 곳에 갔는데 의식 맵 개판 개 좁아가지고 거기서 낑겨서 죽으니까 아씨 바로 패스 오브 엑자일 종료. 낑기는 거 개극혐이야 진짜. 아 여기는 왜 사기냐. 이건 또 뭐야? 공성전차 너무 무섭고요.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아바투르 지나자. 장난 아닌데. 아, 좀 해줘. 아, 이거 안 해줘? 혼난다. 뭐야.
탐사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명령 내리시죠.
아니, VP 모드 겁나 많이 튕겨가지고, 아니 오늘도 방금 한 4번 시켰어. 4번. 4번인가 3번인가. 방금 전 턴으로 내가 그게 한 195턴인가? 거기 불러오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거 램 문제가 아니야. 그 문명 5에는 오래전부터 야만인 턴에 튕기는 그게 있었단 말이야. 야만인 턴에. 그것 때문에 튕겼음. 계속 같은 턴, 그 같은 야만인 그거에서 튕겨가지고 이거는 그냥 게임 맵을 버리는 게 맞아. 맵이 터졌어. 그것 때문에.
아, 근데 야만인 삭제하면은 게임에 한 있는 기능을 왜 굳이 없앰? 그런 느낌이라. 이게 무슨 스텔라리스 막, 응? 그거 마냥 이거는 있으나 마나 아님? 이건 아니니까. 그래가지고 좀 그래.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살릴 수가 없다. 예전부터 계속 그랬음. 특정 턴에 하필 야만인 턴까지 갔는데 튕기는. 보통은 그거 불러오면은 그 다음 턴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지거든. 근데 계속 부르니까 그냥 꺼져버리더라고. 그러면은 그 저장이 터진 거지. 그 한 턴 전으로 가서 했는데 똑같이 그렇게 돼가지고. 근데 미래가 보였어. 비잔티움이 외교 승리하는 미래가. 과학이 이게 턴이 계속 벌어지더라고. 안돼 안돼. 그리고 나서 이제 샤카랑 전쟁해야 되는데, 아, 토 나와. 왜 샤카랑 전쟁임? 심지어 내가 선빵 갈기면 안돼. 도발해야 돼. 아, 아몬 축시 그건 안 해요. 제가 그건 안 해요. 졸라 100개잖아. 그거 하자고, 그거 하나 하자고 이거를 부여잡을 순 없어. 그건 너무 100개라서 안 해.
아, 뭐라고요?
탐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두 개 짓고 돌린다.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가자! 하지만 공병동무라서 뭐 필드도 마렵고. 얘는 이게 뭐야? 이거 혼종인가? 아, 이거 얘 아니면은 얘가 우승하겠다.
이 불쌍한 의무관을 보십시오, 여러분. 해줘잉.
계획을 세워야 한다.
말해라. 들어줄지도 모르.
What? What?
탐사 준비 완료.
아씨.
알겠습니다, 사령관.
해줘! 가자. 혹시 알라라크 들어가나? 그러길래 협상을 하지 그랬어. 마 이제 첫 협상이야. 어? 이제 첫 영능이라고. 아직 영능 한 발 남았다. 여기만 황금 안 합쳐지네.
그냥 축하의 말을 전하라.
협상 그렇지.
이 비참한 광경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또 있겠어?
벌어지. 이거 맞나요?
협상을 해버렸구만. 말라시, 말라시, 피닉스, 또 뭐 있어? 이거 두 개 집으면 딱 되네? 아, 한 번 더 할 수 있네. 여러분, 그런 거로 오늘도 별일 없으면은 또 탑 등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디펙트를 깨운다. 아, 진짜 할 거 없네. 아이언? 오케이, 홍파자. 업글 그냥 돈엔 안 붙고 있어. 공업주동이네. 아, 역시 내면 없는 홍파자는 안 되거든요. 여기서 한 방에 보낸다면 저의 우승인 걸로 치면 되겠습니다. 우승! 우승! 이건 뭐 끝났지. 알라라크 알라라크. 5분 천에.
탐사 준비 완료.
네 청원을 말해라.
아, 여왕도 있어야 되는데.
탐사 준비 완료.
에이! 뭐 먹었냐? 공피 먹었구나. 에이!
출동이다.
푸딩이다. 이제는 이기겠지. 하나만 남으면 저희 승리 아닙니까? 어차피 뭐 업글도 <laughs> 제대로 된 거 없어.
말씀하십시오.
아니! 여기서 끝내야 한다.
아, 재구축 좀 에바긴 한데. 말라라크 라면? 아, 말라시 라면? 아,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히오스 라면? 오, 망령 정예라면? 에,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냥 축하의 말을 전하라.
너무 쉽죠? 너무 쉽다, 게임이.
과연 또 있겠소?
이래서 선술집이 재미가 없는 거야.